업자한테 주방 설계해달라는 건 절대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주방 집기업자는 그래도 좀 짜. 그런데 이 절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절대 안 되는 거야. 절대야. 왜 그러냐면 이 는 그냥 아는 주방집기를 막 집어넣는 거야. 자, 제가 이번에 그 여기 이제 화면을 이제 띄워줄 건데, 제가 십 년 만에 이제 드디어 책을 냈어요. 식당에 관련된 책을 냈는데요. 제목, 어, 책 이름이 식당 운영의 신입니다. 좀 약간 좀 오그라드는 얘기긴 하지만 어, 식신이라고 냈는데 그 출판사에서 그렇게 적어줬지 나는 원하는 건 아니었어. 어, 근데 식당 운영의 신이라고 내용을 보니까 그렇게 써도 되겠다 해서 그 이름을 지었는데, 식신은 식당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영하는지, 또 그렇게 운영하기 위해서 창업 전부터 어떻게 전략을 짜고 설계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주방 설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식당을 한 지 이십오 년이 됐는데 제가 지금까지에 대한 노하우를 다 집어넣기 때문에 읽고 나시면 저한테 컨설팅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동안은 이제 한 번도 얘기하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식당에 관련된 서적은 많지만 저처럼 이렇게 많이 식당을 개업하고 폐업한 사람이 쓴 책이 없었거든요. 식당을 개업하고 실패한 경험을 바탕으로 쓴 책입니다. 어, 실패를 자주 해보니 실패하지 않는 방법을 써봤어요. 일월 초에 온라인 판매부터 시작이니까요. 식당을 망하고 싶지 않다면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대표님이 주방 설계를 하시잖아요. 저는 식당을 운영하지 않는 사람으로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할 때 인테리어 업체에서 해주는 대로 아니면 그전 영업장에 이제 있던 그 주방 그 모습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식당을 할 때 내가 가게를 들어갔어. 근데 거기 있는 그대로 인테리어가 된 대로 하거나 주방을 그대로 쓰면 안 되냐 이거지.
네.
그런 질문 엄청 많이 하지. 그리고 그게 당연한 줄 알아, 보니까.
어, 저도 당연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설명이 되게 긴데 내가 뭘 영상 찍으니까 이제 얘기를 해줄게. 일단 인테리어를 그대로 쓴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 팀장이 지금 사복을 입고 주방에 들어가서 일하는 거 똑같은 거야. 아니면 군복 입은 사람이 간호사로 일을 하는 거하고 똑같아. 손님은 그 사람이 군인인지 간호사인지 모르잖아. 거기에 맞춰서 뭔가 인테리어를 해야 된다는 거지. 거기에 맞는 메뉴에 맞는 인테리어. 오 년 전쯤이었을 거야. 춘천에 내가 아는 게 후배야. 우리가 일했던 그 주방장인데 그 친구가 거기 초밥집을 열었어, 춘천에서. 근데 근데 가봤지? 가봤는데 인테리어가 약간 그럴싸해. 야, 너 이거 얼마 주고 했냐? 그러니까 아니 그냥 받았대. 자세히 보니까 초밥집은 아니고 저기 죽집인데 인테리어 좀 고급스럽게 해놓긴 했는데 초밥집은 아닌 거야. 근데 그걸 그대로 받아서 한 거야. 근데 아무리 이 자세히 보면 좀 이상해. 근데 딱 보기엔 그냥 괜찮아 보여. 어, 근데 결국엔 그 집이 문을 닫았거든? 근데 그것 때문에 닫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내가 옛날에 포크앤나이프라고 경양식집을 했었는데 그 집을 할 때 원래 쌀국수집을 그대로 인수받아가지고 조금 손대가지고 바꿔놨는데 그 설득력이 없었거든. 근데 그런 식으로 문을 닫게 된 경우인데 인테리어를 쓸 때는 그렇게 다른 옷을 입고 다른 일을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주방은 어떠냐면은 이런 문제가 있어. 주방이 네모나게 있으면 여기에 하수구가 있는데 싱크대는 여기 필요해. 그러면 여기에 하수구를 어떻게 물릴 거야? 싱크대. 싱크대 하수구 있는 건 알지?
네.
팀장 같으면 하수구를 어떻게 물릴 거야?
그걸 왜 물리죠?
하수구를 물을 흘리는데 바닥으로 흘려?
아, 기존에 있던 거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기존에 있는 하수구, 하수구가 저 끝에 있다니까?
네네. 네. 아,
그리고 가운데 하수구가 있긴 있어. 보통 가운데는 트렌치나 하수구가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싱크대에서 물을 쓴 게 일로 흘리면 되지 않냐 얘기를 하는 거야.
네.
그럼 바닥에 물이 질퍽질퍽 할 거 아니야. 돌아다닐 때마다 발에서 물이 질퍽질퍽 하는 거야, 하수물이.
이럴 수 있어?
없죠.
그 문제가 제일 심각한 문제야, 어쨌든 간에.
음,
그리고 주방에 이제 환풍기잖아, 환풍기. 주방에 집에도 환풍기가 있지.
네, 네.
집에 환풍기 여기 있는데 삼겹살 여기서 구워 먹어.
어,
어떡할 거야? 그런 문제에 대한 생각을 안 하는 거지. 그냥 집기만 놓으면 되지 않냐는데 그게 심각하다니까? 내가 주방 설계할 때 후드의 사이즈를 일반 간택기나 열화기보다 크게 잡거든? 왜 그러냐면 조금이라도 열기가 밖으로 나가는 게 싫은 거야. 그게 조금인 것 같지만 조금만으로 새서 나가도 엄청 더워지거나 연기 때문에 숨 쉴 수가 없어. 그런 문제 생긴다는 거지. 내가 주방 설계를 하는 사람인데도. 자, 그럼 내가 지금부터 왜 효율적인 주방 설계가 중요한가? 첫 번째는 매출 증대야. 효율적인 주방은 동종 업종의 식당보다 생산 속도가 더 빨라. 효율적인 주방으로 만들면 그만큼 전보다 시간당 매출이 더 증가하는 거지. 집에서 음식할 때 싱크대 작지?
네.
작업대도 부족해서 식탁을 쓰지 않니?
어, 손님 올, 올 만큼 많은 음식을 할 때.
그렇지. 손님 온, 어, 손님 온 조금만 와도 그냥 여기 싱크대 요만한 거 있는데 여기 작업대 부족하니까 여긴 이렇게 해서 여기다 걸어놓는 거 장 공간이지.
네, 네. 맞아요.
이거 작업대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식탁에 돌아서 막 음식을 한단 말이야. 만약에 팀장이 집에서 손님이 왔는데 음식을 하는데 지금의 싱크대보다 직경이 한 십 센티미터만 더 줄어든다면 어떨 것 같아, 느낌이?
일단 많은 음식을 할 수도 없고, 많은 설거지를 할 수도 없고, 그 만약에 많은 설거지가 나왔다 하면은 설거지를 한 세 개로 나눠서 올렸다가 다시 했다가 또 올렸다 해야겠죠?
어. 어. 음. 나눠서 하지. 어. 근데 거기서 오랫동안 음식을 해봤기 때문에 거기가 지금도 좁다는 걸 느끼지. 아니야?
음식을요, 제가요?
<laughs> 잘 안 하잖아.
네, 그러니까 알아요.
잘 안 하잖아.
전혀 좁지 않아요.
이러면 얘기가 진행이 안 돼. 여기도 너무 좁아요. 왜 이렇게 얘기해줘? 내가 뭔가 액션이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아, 음식을 안 하니까 문제네. 맨날 사 먹으니까. 싱크대가 지금 거기 보통 오백에서 육백짜리 싱크대를 써. 가정집에서는.
네.
근데 거기 백만 줄어들어도 뭘 쌓아놓고 설거지 할 수가 없어. 우린 보통 설거지를 하면 시척을 해서 옮기는 과정이 필요한데 집안에 있는 싱크대 작은 아파트들은 싱크대 개수대통이 하나란 말이야. 엄청 작아. 근데 그걸 매일 쓰던 사람은 이 싱크대가 작다는 걸 인지하지. 식당에서는 싱크대가 이만한데도 작아 보여. 왜냐? 그릇이 훨씬 많으니까. 만약에 싱크대 없다고 생각해봐. 어떡할 거야? 그래서 상관없어? <laughs> 야, 이러면 이거 유튜브 못 찍는 거야.
아니, 가끔 손님들 왔을 때 제가 음식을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러면은 싱크대가 정말 그때는 좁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한쪽이 더 있었으면은 이렇게 옮겨서 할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어, 어. 음. 어. 그렇게 멘트가 나와야지.
네.
예전 식당은 효율성보다는 그 식당의 주제가 되게 중요한 시대가 있었어. 지금은 주제는 당연히 중요하고 메뉴 덕에 손님이 늘면 얼마나 효율적으로 빠르게 생산하느냐가 지금 엄청 중요해졌단 말이야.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내가 손익분기에서 얼마나 멀리 도망갈 수 있느냐가 이 가게가 죽고 사느냐 아니면 얼마나 오래 할 수 있느냐의 성패를 좌우한단 말이지. 두 번째는 수익구조 개선에 큰 도움이 돼. 효율적으로 주방 설계하면 수익구조 개선한다는 거지. 효율적인 주방은 결국 인건비, 식자재, 관리비 같은 거 이런 비용들이 줄어서 수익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 거야. 메뉴 백 개를 만드는데 두 사람 인건비 들어가는 게 좋아? 세 사람 인건비 들어가는 게 좋아?
두 사람이요.
두 사람 당연히 좋겠지. 근데 일의 효율성이 떨어지면 메뉴 백 개를 만드는 동안에 이 집은 도저히 두 사람에서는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단 말이야. 그게 당장 매출이 별로 없어도 상관이 없지만 매출이 극대화되면 그때는 당연히 사람이 더 필요하게 된단 말이지. 두 명이서 생산하려면 동작이 빨라야 하고 조리 시간이 줄여야겠지. 근데 직원들이 빠르게 못해. 그럼 어떻게 돼? 결국 생산 속도가 늦어지고 생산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사람을 더 쓰겠지?
A와 B의 식당이 이 같은 상황에 놓인다면 초기 투자 비용이 더 들어가더라도 무조건 효율적인 주방 설계를 만드는 게 더 유리한 거지. 근데 초보 창업자들이 주방의 효율에 관심을 갖지 않는 이유는 그 결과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 과정을 밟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이건 요 정도로만 하면 되겠지, 저건 저 정도만 하면 되겠지, 근데 내가 음식을 이렇게 맛있게 하면 손님이 엄청 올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엄청 올 거야가 맞을 수도 있지만 와도 생산을 못 한다니까. 나처럼 이제 삼십 년 가까이 이제 외식업에 종사를 해보면 주방 효율의 나비 효과를 그 현 상태에서 눈으로 딱 보는 순간 그냥 탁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컨설팅하면 내가 그런 얘기 하잖아. 이거 이렇죠? 그러면 이래.
음.
여기서 이렇게 되면 저쪽에 이렇게 현상이 나타나죠? 그러면 어떻게 알았냐? 어떻게 알았냐가 아니라 내가 맨날 하던 거야, 그게.
그러면 지금 내가 식당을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
음.
일하는 작업의 속도나 이런 게 너무 힘들어.
음.
그러면은 주방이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은 거네요.
내가 지금까지 문제가 있냐고 와서 봐달라는 식당 중에 단 한 곳도 문제가 없는 주방은 없었어.
음.
물론 내 기준이긴 하지만 주방의 문제가 엄청난 문제가 백이라고 그랬을 때 십이냐 이십이냐 삼십이냐의 차이지 모든 주방에 문제가 있어. 근데 거기서 이거를 백 퍼센트 해결할 수는 없어. 그러려면 주방 다 엎어야 되니까. 하지만 주방 설계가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거기 현장에 가서 이러이러한 것만 좀 위치를 바꾸고 고쳐줘도 오십이었던 문제가 삼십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거지. 그럼 결국에는 나머지 이십을 해결했기 때문에 효율성이 좋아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 근데 그 사람이 주장하는 게 진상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만드는 얘기를 하거든. 나는 그거 절대 동의 안 해. 진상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만들 에너지를 그냥 일반 고객을, 단골 고객을 만드는 게 훨씬 확률이 높고 돈이 돼. 그거 엄청 중요한 거야. 세 번째는 노동 강도를 줄여주는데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해. 이게 인건비가 들어가냐 적게 들어가냐 난 항상 두 번째로 보고 있거든. 이게 같은 조리를 하더라도 효율적인 주방은 근무자의 행동 반경이나 동작을 감소시켜가지고 근무자의 노동 강도를 낮춘 효과가 가져오는 거지. 며칠 전에 어, 상가집에 갔었는데 그 잘하는 식당 사장을 만났어. 그 사장도 대박집 사장이야. 장사를 또 잘해. 근데 그 사람이 직원들의 노동 강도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 사람을 내가 잘 알거든. 근데 내가 보기엔 좀 잘못 노력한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들을 노동 강도를 줄여주는 게 아니라 효과 없는 노동 강도를 줄인다는 거지. 근데 왜 그랬냐면은 비용을 너무 조금 들여서 그걸 수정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야. 그 주방 아줌마가 막 여름에 쓰러졌다는 거야. 일일구로 쓰러, 실려, 실려갔대. 왜 그러니까 너무 더워서 더위를 먹어서 쓰러진 거야. 우리 주방도 더워. 여름엔 물에 당연히 덥지. 주방이 안 더운 그런 식당은 없어. 호텔도 주방 들어가잖아. 호텔 주방에 에어컨이 나오긴 하거든. 천정에서 아예 에어컨이 나와. 근데도 거기도 더워. 하지만 그래도 온도를 일 도라도 낮춰주는 게 주방 직원들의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는 거지. 우선 그 주방의 노동 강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환경 개선이 첫 번째야. 주방은 특히 여름에 힘들거든. 그래서 화기를 인덕션으로 웬만하면 줄여야 돼. 화기를 인덕션으로 좀 줄이면 다 줄일 수는 없어. 조리의 스타일에 따라 뭐 못 줄여주는 것도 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국물을 끓이는 일이라면 인덕션 쓰는 걸 내가 추천하지. 예전엔 주방에 에어컨은 꿈도 안 꿨어. 주방이 시원할 거라는 건 생각 없었고 환기만 잘 돼서 너무 다행이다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주방에 에어컨 없으면 일 안 하는 사람도 꽤 있다. 그 또 냉장고도 조리하기 편리한 냉장고로도 좀 바꿔줘야 돼. 예를 들어서 음식이 딱 나왔어. 그럼 거기에 뭐 토핑 올리잖아. 이럴 때 토핑 냉장고가 없이 작업대 냉장고에서 밑에서 락앤락을 꺼내서 딱딱딱딱딱 따가지고 뭘 넣고 다시 뚝딱뚝딱 해서 또 집어넣고 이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근데 그거는 노동 강도가 네 배, 다섯 배 올라가는 거야. 근데 그 작업대 냉장고 위에 토핑 냉장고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서 이렇게 넣어주기만 해도 노동 강도 확 줄여주는 거잖아. 서랍 냉장고 같은 거 쓰면 너무 좋고 그런 것만이라도 바꿔주면 너무 좋은데 그런 노력 없이 휴게 시간 더 주고 아니면 뭐 휴무를 더 주고 이렇게 해서는 사실은 노동 강도가 낮아지진 않거든. 가족같이 일하자 이렇게 말해놓고 나는 시원한 데 있고 걔네들은 죽어라 그 더운 데 있으면서 더운 데서 일하는데 내가 아니니까 뭐 넌 월급 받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내 동생이 내 어머니가 주방에서 일한다고 생각해봐. 당장 그거 개선하려고 노력할걸? 내 가게에서 일할 때 느끼는 고통을 생각하면 에어컨 설치를 해야지. 아니면 냉장고를 바꿔주던지.
그럼 노동 강도를 줄일 수 있으면 직원 인건비도 줄일 수 있는 건가요?
노동 강도가 줄어든다는 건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단기간에 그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장기간 봤을 때 당연히 인건비 줄어들어. 조금이라도 무조건 백 퍼센트 그런 질문들 많이 해. 근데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식당을 못해. 왜냐면 뭐든지 다 인건비로 귀결되려고 하면 안 돼. 물론 비용이 중요하긴 하지만 아무튼 노동 강도를 낮추면 직원들의 긴장도를 낮춰주지. 긴장도가 낮춰주면 당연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인건비가 줄어드는 효과를 내. 긴장도를 낮추고 영업장 분위기를 순화하는 역할도 하니까. 긴장도가 낮춘다는 건 직원들끼리 싸움을 안 한다는 거거든. 그건 어떻게 되냐면 장기적으로 손님들한테 영향을 주고 근속기간을 늘려가지고 식당의 고질적인 문제인 그 이직률을 낮추는데 큰 기여를 한다는 거야.
그럼 저희 매장들은 어때요?
알잖아. 우리 저기 직원들 몇 년씩 일해. 최장기 근무한 사람이 몇 년이야?
십 년 이상이시죠?
어, 한 십오 년 된 사람이 있고 십 년 된 사람이 있잖아. 우리 이제 실장 같은 경우에 나하고 되게 오래 일했는데 그 사람도 그전엔 저녁 때 되면 막 얼굴이 너무 힘든 얼굴이 이제 있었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야. 그렇게 시키면 그만둘 거야, 아마. 네 번째로는 조리 시간인데 효율적인 주방 동선 설계를 하면 조리 과정과 조리 동선을 단축시켜가지고 조리 시간을 줄여줘. 아까 했던 이야기하고 비슷한 이야기인데 조리 시간을 단축한다는 의미가 좀 의미가 좀 커서 따로 이야기하자면 조리 시간은 서비스의 일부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야. 조리 시간을 줄이는 게. 조리 시간이 길다는 건 주문량이 많아질수록 후반부 주문의 조리 시간이 단순히 첫 주문 조리 시간에 비해서 밀린 만큼 그 조리 시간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 배로 늘어나 점점점. 음. 희한해. 예를 들어 여기서 일 분이 지체되잖아. 그러면 뒤에 가서 오다가 한 열 개 밀리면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 지체되더라고. 희한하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식당이 생산하고 소비를 동시에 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최대한 마치 공장 생산 방식으로 만들려면 효율적인 주방 설계는 필수야. 내가 얘기했잖아. 손님한테는 요리처럼 나는 라면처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그럼 주방에 돈이 많이 안 들이면 안 되겠네요?
주방에 돈 들여야지. 자동차로 말하면 엔진 같은 건데 엔진이 약하면 약할수록 차는 천천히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다고 뭐 스포츠카를 사는 건 아니지만 엔진을 살 때 돈을 들여야지. 돈이 비쌀수록 주방은 좋겠지. 근데 그렇다고 한도 끝도 없이 돈을 들이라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비용을 들여야지. 근데 장사하는데 일반적인 상가가 삼십 평일 때 주방에 들어가는 비용을 말한다 그러면 보통 오백에서 천만 원 사이가 들어가는데 그 정도 돈을 들여야지.
인테리어 업체에서 짜주는 주방 설계들이 있잖아요.
어.
제가 볼 땐 나쁘지 않거든요. 그냥 그 인테리어에 맞는 멋진 인테리어라고 생각하는데, 네.
아, 우리 저기 도면 넘어오는 것들 보면은
그럼 주방 설계로 대표님이 봤을 때는 어때요?
어, 아, 내가 하는 설계와 인테리어 설계 뭐가 차이가 있냐?
네네.
그, 그 설계 도면을 보면은 내가 봐도 그럴싸해 보여. 괜찮아.
음.
근데 인테리어 업자한테 주방 설계해달라는 건 절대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주방 집기업자는 그래도 좀 짜. 그런데 인테리어 업자는 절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절대 안 되는 거야. 절대야. 왜 그러냐면 인테리어 업자는 그냥 아는 주방 집기를 막 집어넣는 거야. 그 나한테 그런 사람들이 의뢰가 많이 들어와. 이거 맞아요? 근데 절대 안 된다고 그러지. 말도 안 되는 그런 주방 구조를 만들어줘. 인테리어 업자하고 내가 주방 설계를 말한다면은 완전 다르다. 그리고 주방 집기업자, 집기를 판매하는 사람이 짜는 거하고 나하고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다르다. 나는 좀 많이 다르다. 왜냐면 나는 이 움직임을 보고 짜는 거지 전체적인 메뉴의 흐름을 보고 짜는 거지 집기를 중심으로 짜는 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주방 집기업자가 짜는 주방 설계는 집기 위주로 짜는 거고, 난 이 메뉴가 구현되는 어떤 그 흐름으로 보고 짜는 거기 때문에 많이 달라, 많이.
그럼 인테리어 업체에서 짜주는 거는 좀 예쁨, 그리고 주방 업체 여기서 해주시는 거는 그 주방 기기가 들어가기 좋은 자리, 그리고 대표님은 효율적인, 이렇다는 거네요.
음. 그렇지. 그리고 효율적인. 어, 어. 인테리어 업자가 주방을 짜잖아? 주방이 엄청 쾌적해 보여. 뭐가 없어. 싱크대 쪽, 아니 평수가 오십 평짜리 식당인데 싱크대가 가정집만한 싱크대를 넣어준대. 진짜로.
예쁜 거.
어, 예쁜 거. 이렇게 조그만 거 그냥. 거기 작업대 옆에 붙어있고 간택기도 뭐 하나 집어넣어놓고 나머지 횡해. 냉장고도 하나 있거나 없거나 막 이런 식으로 짜잖아. 그러니까 안 돼. 절대 인테리어 업자가 짜주는 주방 설계는 절대 안 된다. 자, 다섯 번째. 상품력에 대한 얘기. 스피디한 조리로 상품 제공 시간을 줄이면 손님에게 온도감 있는 메뉴를 줄 수 있어. 근데 온도감은 곧 상품력이거든. 온도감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순댓국이 나와. 팀장 같으면 순댓국이 나올 때 그냥 이런 냉면기에다가 나오는 게 좋아? 아니면은 그 뚝배기 바글바글 끓여 나오는 그게 좋아?
바글바글한 거요.
바글바글 하는 게. 음. 그러면 회가 나올 때 회가 그냥 상추쌈 위에 이렇게 올려놓은 게 좋아? 아니면 얼음 위에 싹 올려놓은 게 좋아?
얼음이요.
그지?
네.
다 똑같아. 이게 온도감이 엄청 중요해. 상품에 엄청 큰 그 부위를 차지하는 거야, 상품력에. 그래서 퀄리티 높은 상품력은 만족도를 높이는 거야. 효율적인 공간에서 생산된 상품은 변함없는 상품력을 가져. 짧은 조리 시간, 정확한 레시피, 스킬과 상관없는 프로세스는 상품력을 일정하게 유지시키기 위한 필수 조건인 거야. 이 필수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주방 설계가 꼭 필요하지. 손님 중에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다. 사장님이 해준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역시 사장님이 이런 말 하는 거 있잖아.
네.
식당에서 엄청 큰 약점인 거야.
오.
근데 되게 좋아 보이지?
네.
사장은 어깨 으쓱한단 말이야.
네.
내가 옛날에 그랬거든. 그런데 그건 나만 할 수 있는 음식이란 거야. 가족 식당이야. 부부가 하는데 와이프가 하는 것도 맛없어. 이거 잘못한 거지. 사장이 지 손맛으로 하는 거는 정말 식당에서는 최악인 거야. 그거는 오마카세 식당이나 일 인 식당에만 어울리는 거지. 그거는 우리 식당은 큰 약점을 가졌어요 라는 말을 그냥 좋게 말 표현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새 유행하는 주방 스타일들 같은 게 있잖아요. 뭐 노출 콘크리트 벽면이라든지 아니면 뭐 건식 바닥이라든지 이런 거를 식당 주방에서 하면 안 되나요?
음. 어, 질문 예리해. 그 주방 바닥을 할 때 몇 번 내가 새로운 걸 시도해봤거든? 그런데 보편적으로 그냥 타일을 써. 좋은 타일을. 왜냐면 다른 거 했다가 방수 문제가 심각해져가지고 주방을 다 다시 한 적이 몇 번 있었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타일 주방이 맞는 거고, 타일 대신 타일을 좋은 걸 써야 돼. 타일을 중국산 싼 타일 쓰면 무조건 얼마 안 가서 깨져. 그리고 타일 작업하는 것만큼은 진짜 이건 잠깐 복불복이긴 한데 어, 주방 타일 작업하는 건 진짜 잘하는 사람한테 해야 돼. 그냥 건식 주방을 하는 거는 정말 정말 그 아주 아주 스킬이 높은 주방에서 경험이 많은 사람만 하는 거지, 커피숍을 제외하고는 건식 주방 안 하는 게 좋아. 위생관리가 잘 안 돼. 물 청소를 못 하잖아, 건식 주방이라는 건.
네.
그래, 아까 하면 안 돼. 여섯 번째는 이제 주, 공간 활용에 대한 얘기인데, 주방은 높이 기준으로 하부, 중부, 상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 이 영역은 이 영역을 작업 형태에 따라 효율적으로 활용한다면 같은 면적이라도 더 넓은 주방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거야. 주방은 어차피 좁아. 그리고 갈수록 식당은 콤팩트해지고 있어. 때문에 효율적인 주방 설계를 하지 않으면 그 작은 주방을 더 작게 쓴 꼴이 되는 거지. 예를 들어 작업자의 손이 닿는 곳에는 자주 쓰는 물건을 놓고 자주 쓰지 않는 물건은 좀 높은 곳에서 상관이 없겠지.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최대한 죽는 공간을 찾아서 살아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바꿔놔야 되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라도 효율적인 주방 설계는 피할 수가 없는 거지.
효율적인 주방 설계가 중요하면 그러면은 이렇게 효율적으로 짰다. 그럼 그런 식당들은 다 잘 되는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려면 식당 하지 마. 효율적인 주방 설계는 타겟에 맞는 메뉴를 파는 것만큼 중요하다는 거야. 그게 뭐 다 해결된다는 게 아니라 그것만 있으면 성공한다는 게 아니야. 자동차로 말한다면 좋은 엔진을 가져야 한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다른 차에 비해서 차별점이 하나 더 생긴다는 거지.
그럼 반대로 효율적인 주방 설계를 하지 않으면 식당이 빨리 망하는 건가요?
그건 맞아. 그거는 효율적인 주방 설계를 하지 않으면 업주가 지칠 거고 그 식당도 오래 가지 않는 거는 맞아. 효율적인 주방 설계의 그런 뭐 형태의 완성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기간은 단축된다고 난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지금까지 그게 봐왔고, 아니면 그거를 계속 하잖아? 식당은 계속하지만 업주는 몸이 망가지는 거지. 컨설팅 들어오는 식당의 반 정도가 지금 너무 힘들어요, 바꿔주세요 이런 거야. 대부분 반 정도가. 자, 이런 내용들이 모두 내가 이번에 출간한 식당 운영의 신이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식당 운영의 신, 식신 책을 꼭 구매해서 보세요. 그러면 저한테 의뢰하지 않아도 거기에 제 머릿속에 있는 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그냥 주방을 짤 수 있을 겁니다. 어, 책은 일월 초에 나오는데 일월 초에 많이 사주세요. 베스트셀러 좀 돼보게. 구독, 좋아요를 어떻게 되면 항상 이게 어색해. 구독, 좋아요 항상 어색해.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방대장 민쿡이었습니다.